우리 미드 쵸비라고? 우리 원딜 쵸비라고? 진짜 쵸비 맞아요? 그럼 우리 팀한테 알려줘야 돼. 속보. 우리 미드 쵸비. 이런 건 속보로 알릴만 해. 속보. 우리 원딜이 쵸비. <coughs> 아, 원딜이었음?
어스름 늑대 누구야? 럼블이구나. 어스름 늑대. 대머리. 와, 근데 닉네임이 어떻게 대머리야? 이 사람 레고77 해주세요. 캐리.
어? 어! 맞네, 맞네. 어, 루시드도 있네? 뭐야? 아니, 멤버가 왜 이래? 적팀은 도란인데요? 아, 또 초고수니까 예의 차려야죠. 방패로 가자. 어, 뭐야? 에에에에! 야, 근데 우리 루시드가 너무 먼데? 아, 아쉬워. 저거 요즘도 그거 찍나? 1렙에 E 스킬? 맞네, 1렙 E 찍었네. 좀 기분 나쁜데? 근데 어차피 제방 도발라서 그냥 3렙 찍히면 그때부터 그냥 이기는 그림일 것 같은데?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아, 저 두 번째 게 안 맞았네? 조금 빨리 쓸 걸 그랬네. 정복자 럼블 약 팔더니까 왜 유성했냐고요? 악포 너프돼서. 그리고 상대가 근접이 좀 많아야 돼요. 정신없는 라인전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뭔가? 아, 이거 기분 나쁘네. 좀 생각보다 거리가 좀 멀어서 하면 안 됐던 것 같네. 아, 이거 깔끔하게 박혔으면은 조금 기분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아쉽단 말이죠. 하프라인보다 안쪽에 형성이 돼서 당겨지니까 막 손해는 아닌데, 아, 기분이 별로다.
E, W 쓰지 말고 W 그냥 빨리 박을 걸 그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잡아야 되긴 하는데 이게 어! 어! 아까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그부야. 부직. 아, 안돼. 갑니다 핑을 보고 교환을 박았는데 비에고를 만나서 두들겨 맞고 있었구나. 아, 세상에. 진짜 못했다 이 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게임 구도 어떡하냐 이거? top mid. 어라? 잠깐만. 해결사가 한 명 있긴 해요 팀에. 이게 top도 망하고 mid도 망하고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우리 해결사가 필요했는데 진이 좀 해결해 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아, 그냥 잡을까 이거? 아, 링이 없어서 안 되나? 아, 이런 존망했잖아 이거. 어떡해? 망했는데? 아, 이 갱플랭크 성장을 막을 방법이 지금 안 떠오르네 이거. 망했네. 아, 불편해 불편해. 갱플이랑 벌써 구도 망하면 아, 이 졸라 피곤하겠네. 솔직히 말하면 지금 당장 따야 돼요. 근데 못 따.
적을 처치.
이거 내려가서 신드라 봐줘야겠는데 그냥? top 먹으려고 할 게 아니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것도 기분 별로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것도 잡아야 되는데. mid도 죽고 top 성장도 상태 안 좋고. 이게 kill이 별로 안 불리한데 벌써 한 7할 이상 갔어. mid top 그 싸가지고 벌써 엄청 불리해졌어요. 아까 사실 Q 놓친 것보다 내가 그냥 화약통 slow 피했으면 아마 잡았을 거야. 오, 제발. 어휴. 알겠네.
정말 다행입니다. 최선을 해보자고. 무직. 제발. 아, 이것도 못 잡았어. 아, 이거는 어디 대기빵이었던 거야? 삼거리 그냥 그 전령 깔려고 기다렸던 건가? 아, 게임 너무 맛없다. 나 너무 못했다 이 판. 어쩌죠? 너무 키웠네요 제가 이거. 아, 무시무시하게 싸가지고 이거 큰일이야 이건. 일단은 쵸비가 잘 크고 있는데 한번 갱플이 박아줘야 되겠는데 이거? 오! 와우! 제발! 아우! 와! 진짜 다행이다. 와, 매드무비 박제당할 뻔했다. 와우. 와, 진짜 개다행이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네. 자발 북직을 당하니까.
흔들리지 말아요.
가고 있긴 한데 이 궁은 없어요. 텔 좀 누를까 이거? 너무 당연한 소리지만 싸지르면 못 이기는데 싸버렸지 뭐.
집중하세요.
일단 나이스! 맛있죠?
흔들리지 말아요.
이 찍었다.
감사합니다.
5kill 4death야? 나 지금 이게, 내가 왜 5kill 4death일까? 5kill 4death 할 만큼 잘하지 못했는데 이 판. 잠깐만. 이것만 안 밟았으면. 무직. 아, 이 진짜. 덧만 안 밟았으면 어떻게 kiting 했을 것 같은데 이거. 얘 궁풀일 텐데. 아, 이게 이렇게 되나? 아, 이게 왜 이렇게 게임이 아쉽냐. 아, 나 왜 이렇게 이게 아닌데, 이게 이 느낌이 아니에요. 원래 갱플 상대가 이런 느낌이 아니야. 좀 시원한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잡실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와, 갱플랭크 씨. 세상에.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갱플랭크 죽었어요.
집중하세요.
나 뭐 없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안 되나? 안에서 막아야 되는 건 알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뭐야, 왜 잘렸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될 거였나 이게? 교환이?
적에게
아니 신드라 자르고 카르마가 터졌으면 안 됐던 것 같은데 이게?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이거? 봐야 돼. 자발은 뽑았는데 신드라 점멸 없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드라 점멸 없긴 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바꿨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괜찮은 건가? 그부가 세서
흔들리지 마라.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용 챙기고.
집중하세요.
내가 말했잖아, 루시드가 잘한다니까. 완전 좋아해.
사 엘사 티로.
이퀄은 한번 참을게요. 존나 잘 맞추네.
흔들리지 마라.
씨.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진도 근데 3코어 넘게 나오면은 그 졸라 세가지고. 잠깐만, 나 빨리 붙어줘야겠는데 이거? 갱플 없이 4대4 하거든요 저쪽.
날 위한 모험.
풀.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마라.
기분 나빠.
평화가 함께하시. 흔들리지 마라.
뭔가 초비라서 무조건 맞출 것 같아 저거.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신드라 노플. 잡은 것 같은데? 럭스 저기 있다. 잡았다. 아지르텔 좀 아깝다. 내가 텔이 없어서 아지르텔이 좀 더 귀중한데.
가엔나. 집중하세요.
미드 한번 가볼까? Bottom으로. 아이고 낭낭하다. 이걸 타네. 아, 나 방금 챌린저 꼴등이었거든 얘들아? 챌린저 꼴등이었는데 아, 이 정도면 한 30명 정도 밑에 생겼을 것 같은데? 아, 누구 주지? 사랑하니까. <laughs> 방금 제일 꼴등이었는데 17점. <clears throat> 친구 추가 눌러주고. 좋아 좋아 좋아. 밑에 몇 명이야 이러면? 아, 응? 여기죠? 야, 40명이네? 야, 뭐야? 제일 꼴찌 구간에 40명이나 있어? 사람 왜 이렇게 많냐? 받아줄 리가 없다고요? 어? 오! 쵸비 형은 안 받아줬어. <laughs> 어쩔 수 없지.